해피스마일 꽃보다 다육입니다. 이렇게 슈퍼클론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이게 저희가 거실 안에 그 소파 위에 앉아서도 약간 오전에 이렇게 보잖아요. 햇빛에 보면 약간 이렇게 체리색으로 약간 붉은 톤이 밖에서도 안에서도 이렇게 보일 정도로 예쁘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또 걸이대를 많이 못 봤거든요. 이렇게 오늘 같이 보면서 <laughs> 보여드리려고. 요즘에 다육이들이 저희가 2월 달에는 내놨을 때 안 탔는데 3월 달에서부터 다육이가 좀 타더라고요. 이게 저희가 작년에는 이때 내놔도 안 탔는데 올겨울 너무 추워갖고 얘네들을 좀 베란다가 아닌 거실 안으로 들였다가 많이 약해진 것 같아요. 약해진 상태에서 또 3월 1일 날 비가 오고 눈이 왔었거든요. 그때서부터 타더라고요, 애들이요. 신기하게. 그러니까 이게 비가 마르면서 햇빛에 그 빗물이 반사되면서 애들이 타나 봐요. 그래갖고 요번에 비 오고 나서 그제 제가 비 오고 나서 하우스를 이렇게 덮어놨거든요. 비 오고 나서 많이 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건강해져 있었으면 괜찮은데 올겨울 유난히 추워갖고 제가 이제 웬만하면 베란다에서 안으로 안 들이거든요. 애들이 못 자라고 못생겨지는 걸 알기 때문에 안 들인데 올해 너무 추워갖고 애들이 죽으면 안 되잖아요. <laughs> 동사에서. 그래갖고 제가 한번 식물을 한번 동해를 입어갖고 여기 베란다 안에서, 베란다가 되게 춥거든요. 저희가 동양이다 보니까. 그래서 또 여기가 추워요. 지역이 중부니까 또. 그래서 한번 이렇게 식물을 얼려서 죽인 적이 있어요. 이사 와서. 그래갖고 그 기억이 있어갖고 또 가장 또 작년이 추웠던 것 같아요. 계속 그 방송에서, 아파트 방송에서 동파 관리, 뭐 추위에 얼 수 있으니까 뭐 세탁기 돌리지 말라 막 그런 얘기도 많이 나왔고 해서, 그래서 많이 베란다 안에서 이제 거실 안으로 들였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3월달, 2월달은 제가 알죠. 햇빛이 그렇게 강하지 않고, 그래서 2월달부터 노숙을 했을 때는 안 탔는데 갑자기 3월달 그 비하고 눈 맞고 나서 애들이 또 이렇게 많이 약해졌는지 간간히 그 이후로 많이 타더라고요. 신기하게. 그래서 요번에 또 비 맞고 걱정이 돼서 하우스를 계속 덮어놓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하우스 지금 해가 떨어져서 한번 오픈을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슈퍼클론이 완전 진짜 체리색으로 변했어요. 원래 이렇게 라임만 검붉은 색을 내는데 이렇게 루밍처럼 물드는 거는 처음 봤어요. 루밍이 어떤 애일까요?
루밍이 얘거든요. 예. 얘가 좀 약간 까탈인데 이 올 레드 같은 창애들이 좀 까탈스러운 중에서 가장 좀 까탈이네요, 얘가. 그래서 요렇게 물이 들어가갖고 너무 신기할 정도로 얘네들은 그래도 햇빛에 타지 않고 잘 있어요. 근데 햇빛에 탄 애들가 있거든요. 얘는 햇빛에 탔죠, 이렇게. 같은 슈퍼클론인데 얘는 뿌리 활착이 잘 됐던 애고 얘는 뿌리 활착이 잘 안 됐던 애를 제가 이제 내놔갖고 이렇게 태워 먹었습니다. 이게 빗물을 먹고 이게 물이 반사돼서 증발되면서 탄 것 같기도 해요. 아니면 빗물이 고여 있어서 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가끔가다 위에서 물이 떨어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다육이가 이제 맑은 날에 이렇게 잎장에 물이 묻어 있으면 이 물이 돋보기 역할을 해갖고 다육이를 이렇게 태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걸이대는 위에서 물 청소를 갑자기 이렇게 하게 되면 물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럴 때 이제 외출을 하거나 이렇게 걸이대를 이제 못 봤을 때는 난감 없이 이렇게 비싸고 예쁜 다육이를 태워 먹을 수 있답니다. 그래서 한번 하우스를 오픈해 볼게요. 일단 얘는 블랙맘바, 얘는 슈퍼클론. 짜잔! 저희 작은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예쁜 색을 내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예쁜 색을 낸 것을 못 봤죠. 그때는 따뜻할 때 심어져서 못 봤는데 이렇게 이제 온도 차이가 나니까 예쁜 색을 내는 것 같아요. 샤이키. 얘도 물들면 지금 저희 집에서는 요 정도가 최선인데 진짜 아주 진하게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피멍시고 얘처럼. 이렇게 곰마리아. 얘도 여러 번 제가 뽑았어요. 촬영을 하다가 안착을 잘 했는데 팔꿈치를 쳐갖고 많이 그렇게 팔꿈치 쳐갖고 많이 뽑힌답니다. 다육이들이. 요즘엔 날씨가 이렇게 흐린데도 이렇게 태워본 적이 없었는데 봄에, 그것도 한여름도 아니고 한여름에도 안 타는데 봄에 이렇게 탑니다. 그것도 초봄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백봉 얘는 좀 강한데 노숙이 작년부터 잘 된 애라 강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좀 가운데는 이게 제가 다육이 화분을 떨어뜨려서 이렇게 된 거고요. 새가 조금 건 아니고 이렇게 됐답니다. 그래도 이렇게 되고 있죠. 얘는 작년 겨울에 냉해 있고 또 요번에 그 3월 1일 날 눈비를 맞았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변했습니다. 여기가 또 깔끔해졌는데 눈비 맞고 이렇게 변했어요. 또.
그때 3월 1일 달 사실 이렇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그 비가 오고 마지막 오후에 이제 눈이 왔었는데 그 짧은 순간에 애들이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이렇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비하고 우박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있죠. 얘도 지금 이렇게 보면 적심을 해줘갖고 지금 러블리 로즈가 쌍두가 나오고 있는데 얘도 잘 있다가 요번에 오늘 보니까 탔어요. 이렇게 오늘 보니까 이게 좀 탄 게 보이죠. 그리고 얼굴이 이렇게 러블리 로즈 작년 12월 중순 정도에 심어서 웃자라 갖고 겨울에 따뜻하게 뒀더니 웃자라 갖고 얼굴이 이렇게 적심을 했더니 얼굴이 이렇게 하나 두 개가 나오고 있어요. 나머지 잎에는 잎꽂이 하려고 떼어놨는데 아직 얼굴은 안 나왔네요. 이렇게 이렇게 있죠. 탄 애들이 있는지. 얘도 3월 1일 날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요번에 비 오고 나서 살펴보니까 이렇게 변했는데 얘가 이렇게 탄 적이 없었어요. 제가 이제 2018년도 가을에 데리고 조그만 애를 한 8,000원짜리 조그만 애를 데리고 와서 키운 거거든요. 한 요 정도만 했을 때 데리고 와서 요 정도 키운 건데 요렇게 탄 적이 없어요. 한 번도 키우면서. 근데 올 봄은 요렇게 탔어요. 그러니까 이게 겨울에 너무 이렇게 따뜻하게 두면 애들이 이런 증상이 있어요. 그래갖고 웬만하면 베란다에서 거실로 들이면 안 되는데 여기가 너무 춥다 보니까 거실로 들여갖고 많이 약해져서 이렇게 올해 처음 이렇게 화상을 입었답니다. 그것도 초봄에 이렇게 화상 입기라 힘들거든요. 초봄에는 햇빛이 약하기 때문에 뭐 한여름 햇빛에도 나가 있는 애들이었거든요. 얘네들이 한여름에도 안 탔는데 이렇게 초봄에 탔네요, 얼굴들이. 그러니까 이게 처음 내놓을 때는요, 저한테 이제 많이 거리대 내놓을 때 바로 내놔도 되냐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초보님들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저희도 이렇게 경험 있는데도 이렇게 타는 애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하우스를 먼저 씌워놓고 오전 12시부터 저희는 사실 여기가 12시 해가 안 들어요. 그러니까 해가 떠서 동이 텄을 때 한 6시 정도에 해가 떠서 한 12시까지밖에 해가 안 들기 때문에 그게 강렬한 12시부터 3시가 제일 강렬해요. 그러니까 12시부터 3시까지가. 그래서 그 햇빛이 없기 때문에 무탈하게 뭐 이렇게 남들은 진짜 햇빛에 많이 타요. 그래도 저희는 그런 걱정 없이 키웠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애들이 이렇게 많이 타고 그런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겨울에 너무 따뜻하게 뒀던 거예요, 얘네들을. 베란다에 있던 애들을 거실에 두다 보니까 애들이 많이 약해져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해를 보고 엽록소를 취해서 잎의 그 엽록소 조직을 단단하게 만들거든요. 근데 이게 물화가 많이 된 거죠, 거실 안에서. 그러니까 수분이 많다 보니까 그 수분이 위로 증발하면서 이렇게 많이 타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잎 속에 있는 수분이. 얘도 많이 탔죠. 얘는 진짜 이렇게 페트병 걸이대에서 늘상 나가져 있던 애예요. 얘도 이렇게 탄 거는 올해가 처음. 작년 봄에 들어왔으니까 <laughs> 올해 처음인데 여름에도 늘상 나가져 있고 뭐 장마 비 올 때 빼고는 들어와 있었던 애인데 이렇게 탄 적은 지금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봄에 이렇게 타기가 힘들거든요. 사실 한여름에도 안 탔던 애인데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많이 약해져 있던 거죠. 얘도 레드 에보니도 그렇고 이렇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그래갖고 제가 하우스를 덮어놨어요. 다. 이게 비 맞고 수분이 증발하면서 많이 타더라고요. 저쪽도 한번 열어볼까요? 예, 지금 해가 떨어져 갖고 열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있죠. 이게 마음이 편하긴 편해요. 덮어놓으면 새들도 안 오고 해서 마음이 편하긴 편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좀 애들이 많이 약해져 갖고 타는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덮어놓으면 마음 편한데 해가 떨어졌으니까 오픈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큰 애들은 조심하셔야 돼. 얼굴이 낑기기 때문에. 프릴 마호가니. 이게 되게 빨갛게 물들었었는데 <laughs> 제가 이틀 하우스를 덮어놨다고 색깔이 조금 빠졌네요. 그전에 더 붉었었는데 이틀 덮어놨다고 물이 살짝 빠졌어요. <laughs> 이렇게 보면 얘도 레드 에보니인데, 얘는 타우루스. 새들이 이렇게 쪼아먹은 거 보이시죠? 얘도 지금 아르제인데 색깔이 좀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새 이틀 덮어놨다고 색깔이 조금 빠졌네요. 이게 러블리 로즈입니다. 제가 물을 주고 싶은데 비를 맞긴 했는데 비가 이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나 봐요. 예, 탱탱해져야 되는데 안 탱탱해진 거 보니까 물이 많이 온 것 같진 않고 흙은 다 말라져 있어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물을 주고 좀 이렇게 잎사귀가 많이 좀 야위었어요. 위에는 괜찮은데 밑입장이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러우. 제가 하우스를 덮다가 여기 가지를 하나 이렇게 좀 잘라 먹었어요. 얘도 마커스도 지금 동양에서는 이렇게 안 타는데 많이 타고 있어. 신기할 정도로. <laughs> 위에서 돋보기를 이렇게 대고 있었던 것처럼 애들이 많이 타고 있어요. 이렇게 탄 적이 제가 다육이 키우면서 처음이거든요. 얘도 그렇고.
참 신기하죠. 올해는 이상하게 이 진짜 뭐 거실에 들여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올해 이렇게 탄 적이 진짜 없거든요. 그것도 초봄에. 이렇게 러블리 로즈입니다. 그래서 하우스를 덮어놓으면 좀 편하긴 편해요. 마음이. 요즘 애들이 갑자기 타는 애들이 많아졌어요. 2월 달에도 안 탔는데 처음 나갔을 때 안 타서 3월 달에 이렇게 타고 있어요. 이게 프릴 마우나루아. 자꾸 마우가 아니라 <laughs> 마우나루아. 아, 이름이 진짜 다육이 이름은 너무 어려워요. 이게 외국에서 이제 많이 온 애들이라 이름들이 길고 무슨 뭐라 그럴까, <laughs> 하여튼간 어려운 이름들이 되게 많죠. 얘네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옆은 벽면이 이렇게 있어갖고 그늘이 좀 지는데요. 그늘이 지는데. 그래서 저기 앞에는 하우스 저쪽에도 햇볕이 잘 드는 데고 여기는 좀 그늘이 지는 곳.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있답니다. 어둡죠, 여기가. 촬영하기가 그래서 해가 떨어지면 좀 어려운 곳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저 프릴 수연 요 아이 빨간 애 키 큰 애 있죠. 그래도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돼요. 얼굴을 너무 푹 줄여갖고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있죠. 여기 할로윈 철화. 할로윈 철화 확실히 내놓으니까 예뻐지긴 하네요. 여기가 그늘진 곳이라도 내놓으니까 예뻐지고 있어요. 여기가 좀 키 큰 애들이 모아져 있는 곳이에요. 처음에는 이렇게 키 큰 애들, 너무 애들이 들쑥날쑥 돼 있으니까 요즘에는 좀 키 큰 애들보다 이렇게 땅에 붙어 있는 애들을 제가 이제 좀 눈여겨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는 있답니다. 이렇게 있죠. 작은 정원 같죠? 작은 정원. 베란다에 작은 정원 이렇게 있습니다. 분갈이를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있습니다. 얘가 저희 얼굴마다 풀이 수연이었었는데요. 작년 여름에 좀 뭐라 그럴까, 작년은 좀 계절이 올 겨울까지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 제가 다육 키우면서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럴까, 예전하고 좀 다른 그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얘도 좀 몸살을 작년에 좀 많이 해갖고 얼굴을 푹 줄였어요. 그래갖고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도 같은 풀 수연이에요. 이렇게. 이 화분이 작으니까 얘는 얼굴을 요만하게 키웠죠. 얘가 같은 크기에 이 옆에 있는 애가 잘 안 보이죠. 제가 이게 풀 수연이 많아갖고 옆에 또 수연이 있어요. 작은 수연이 얘랑 얘랑 크기가 비슷했는데 얘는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크고 저는 조금 큰 화분에 심어줬더니 얼굴이 확실히 틀려요. 애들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습니다. 얘가 환타인데 색깔이 얘가 환타예요. 환타. 오렌지 환타색으로 물이 드는 근데 지금 확실히 이게 베란다 안에 있으면요 물이 안 들어요. 애들이 잘. 이게 거리대로 나가야지 물이 드는데 조금 물이 들고 있네요. 물이 내놓을까 말까 했는데 얘 환타색을 한번 보기 위해서 한번 내놔봤거든요. 네, 색깔이 들고 있어요. 환타색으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이렇게 저희 갑자기 이름 생각나요. 당인. 당인 금이에요. 당인 금. 호빗이 또 왜 나왔는지. <laughs> 당인 금. 저희 호빗 당인이라고 당인하고 있으면 물이 들면 똑같아 보여요. 그래서 당인 금인데 사실 금이 저는 이렇게 저희 집에서 잘 되지는 않아요. 얘네들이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장마철에 많이 약해지더라고요. 보니까 장마철에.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샤울레시스도 조금 탔고 보니까 지금 좀 립스틱 빼고는 애들이 하우스를 좀 덮어줘야 될 것 같아요. 또 그렇고 라울도 그렇고 여기가 진짜 햇볕이 약하게 들어온 쪽인데도 애들이 좀 탔어요. 신기하게. 이상하게 타네. 신기하게. 그것도 미세먼지가 계속 자욱하게 있었거든요. 이런 날에는 진짜 안전하고 제가 영상에서도 미세먼지 많고 좀 구름이 많이 낄 때 내놓으면 차츰차츰 내놓으면 괜찮다 그랬죠. 그 얘기 하자마자 신기하게 또 이렇게 애들이 <laughs> 끝나자마자 이렇게 자기네 얼굴 태워준 걸 또 보여주네요. 신기하게도 <laughs> 이렇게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바이바이. 화상 주의하시고요. 다이가 봄 햇빛에도 이렇게 탈 수 있습니다. 저도 올해가 처음이에요. 이렇게 타온 거는. 여태까지 지구 온난화에서 지구 그 뭐라 그러지? 보호막이 뚫려갖고 그 예전에 한번 그런 얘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타나? 우리가 나갈 때 선크림도 꼭 발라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 안 바르거든요, 잘. 저도 요즘에 마스크 쓰기 때문에 그냥 로션만 쓱 바르고 나가는데 이게 지구온난화라고 지구 외벽에 뭐 구멍이 뻥 이렇게 차단해주는 게 뚫려갖고 그게 뭐라고 얘기를 했는데 까먹었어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야 한다고 그러고, 다육이도 이상하게 작년 봄에는 이렇게 안 탔는데 올 봄에는 이렇게 애들이 많이 탔습니다. 여러분도 조심하시고 꿀하루 되세요. 바이바이.